2018年、神室町では関西から進出中の極道たちが次々に殺され、その目をえぐり出されていた。かつて弁護士だった神室町の探偵八神隆之は容疑者のアリバイを証明し、だが同時に真犯人の存在をごく間近に感じる。名もなきその殺人鬼に八神はモグラと名を付けた。
모브라또. 아, 이제 2장이다. Under the water. 뭔 소리지? Water는 물이지. Under the, under 아래? 아래에 있는 물? 아랫물? 어? 아랫물이라는 뜻인가? 윗물이 맑아야 아랫물이 맑다라는 소리처럼 그런 얘기인가?
神室町で目をえぐられた被 害者はこれまでに3人いる。この間の久米以外にあと2人。全員、協霊会の組員だ。
そいつらを全部やったのが、そのモグラだな。
ああ。そいつに、羽村の頭は久米を引き渡してたんだ。でもあいつは、そのことをまんまと隠 しきったまま無罪放免。
근데 이제 왜 야쿠자 눈을 파는지 그걸 이제 알아내야지.
俺 らをコケにしてくれた。借りはきっちり返さないとな。
おう、やるならとことんやろうぜ。金にはならねえけど。
<laughs> そう言うなって。
だいたい、頭はなんでモグラのことかばうんだ。下手すりゃ自分が無所にぶち込まれてたろ。
さあね。まだほとんど何にも分かってないんだ。俺らはまずモグラを知る 必要がある。
아니지. 얘면은 분명히 깜빡해서 내보내줄 수 있으니까 얘한테 이제 한 거야.
だからここに来た んだろモグラの最初の犠牲者 はこの場所で見つかったんだ。
다 스토리 안에 들어가 있는 거지.
ああ。第一の事件があったのは8月の末。被害者は協霊会の真柴健吉、27歳。
마시바?
久米よりさらに下っ端だ。目はえぐられてて、朝方死体発見の通報があった。
그러니까 국내외 짓을 한 거야.
マシバはどこでど んなポーズ で倒れてた？
그거를 복수를 하기 위해서 지금 하는 것 같아.
いや、ネットの情報じゃそこ まで出てねえ。
근데 거기에 아까 히무라라는 사람이 이제 같이 연루가 된 것 같고,
そっか。それじゃあ調べようがないな。
なあ、警察だってモグラを探した はずだぜ。
히무라한테 이제 도움을 청하는 것 같고, 같이 하자 이런 식으로 한 거겠죠.
それでも見つけられなかった。俺らだけでやれんのかね。
자, 반드시 해내만 해.
やれるかどうかじゃない。やるしかないんだよ。出なきゃコケにされたままだ。
<laughs> なるほどな。わかったよ。
10월 두 달 후네.
次に第二の犠牲者が出たのは10月とある。
두 달 후.
場所は天下一通りの裏路地だ。行ってみるか。
いや、そっちは俺一人で行くよ。その代わり海藤さんは前言ってた情報屋に連絡取ってくれるか。
あ？綾部のことか？
형사.
警察の情報を流してくれるんだろう。俺らにはモグラの捜査資料がいる。
わかった。聞いてみる。
よろしく。
가자. 이쪽이지. 두 번째 살인 났었던 거. 시체는 쓰레기장에 있었다 그러는데. 이거 아니야? 그렇지. 어? 고양이 소리 난다. 뭐 반짝이는데?
怪しいな。
그렇지. 정교한 나사. 아씨, 관계가 없어? 어디 뭐. 아, 조사 완료됐구나. 아, <laughs> 난 할 게 더 있는 줄 알았어. 어? 뭐야? 무슨 말인데? 수사자료? 아, 그거 만나야 된다고 그랬지? 형사. 이건 뭐야? 아, 그 초반에 나왔던 그 10대 애들인가 그거. 10대. 여기서 잡히겠는데?
もしもし。あ、おい待て！そこ止まれ！え、いや、俺は
<laughs>
上等だよ。
자, 추격전이네. 피했잖아.
待て！
ほら、
아, 이렇게 피하는 거야? 아이고, 아이고. 점프도 없고, 이씨. 데모! 야! 너 거기 서라, 임마! 아이고. <laughs>
逃がすか。
동그라미, 오쇼. 올렸어. 이 꼬까콩 이런 거 조심해야 돼. 피해야 돼.
それで本気？
자, 피하고. 일로와, 임마. 다 잡았어. 이씨, 뭐야, 이거. 왜 포획이라고 안 뜨냐? 야, 바로 붙었는데 포획이란 거 왜 안 떠? 뭐야, 이거 또. 어. 와, 도라이가. <laughs> 아저씨 늙어서 안 돼, 아저씨는. 이런, 씨. 야, 저 부닥치면 아프다. 아우.
礼なら期待すんなよ。
これ、頑張ったご褒美。
俺のだろ。
まあ計画とは違ったけど、結果的に助かったよ。サンキュー。
計画だと？何がサンキューだこの野郎。
それじゃ。
뭐야, 이 인간은. 어? 야, 도와줄 거면 좀 끝까지 올려주고, 어? 해주지, 이거.
あれが神室町の窃盗団か。
야, 이제 카무라초 또 나오겠구만. 연락 나왔어. <clears throat> 사무실? 오케이, 사무실 가자. 뭐야, 이거 어떻게 내려가는데? 저는 여기 수원에 살지만 저는 이거 게임기 같은 거는 이거 게임 CD나 교환하는 데는 저기서 해요. 저기 오산 가서 하거든요. 저.
おお、やっと顔出しに来やがったか。
どうも。そんなにご無沙汰でしたっけ？
ああ、今ちょうどお前のことを話してたとこだ。
お忙しいんですか、八神さん。
막걸리님 어서오세요.
うん、別に。金になる仕事があればいつでも受けるよ。
いつもエネルギッシュですよね。喧嘩も強いし。カンフーやるんですか？
ガキの頃基本はかじったけど、まああとはストリートの我流だよ。だからまあ流派で言うと、神室町流？
カムロ町で鍛えられたみたいな。何ですかそれ。ちょっとかっこよくないですか？
八神さん。
ん？
実はお願いしたい仕事があるんです。
난 개인적으로 이 여자가 되게 마음에 들어.
いいよ。どん な仕事？
좀 음침하긴 한데 <laughs> 굉장히 매력이 있어.
今来て いるのはこちらの案件です。
<laughs> 뭔데? 아, 의뢰, 아, 이제 의뢰가 또 들어오네요. 돈 벌라고 8만. 자, 받아봅시다. 외도 조사야? 야, 남자 바람 피는 거 조사해달라는 거네.
依頼人の方には八神さんの事務所の場所をお伝えしておきますから。
わかった。
<laughs> 나는 너랑 외도 좀 하고 싶다, 야.
いつ も 助かる よ、沙織さん。
<laughs> 야, 이거 방송 와이프 보면 안 되는데. 큰일 난다, 큰일 난다. 편집해야겠다, 이따가. 아, 떴었구나. 내가 못 봤네, 흰색이라.
よう、お前まだなんか探ってんのか？この間の事件。
ええ。何かまずいですか？
いや、まずいっつうか、あれはもう終わったろう。調べてもらっても金は出せねえぞ。
いいですよ。うちが勝手にやってるだけです。
でもあれだぞ。お前羽村が真犯人隠してるって思ってんだろう。それであれこれ調べてるって聞いたら、怒るよな、羽村は。
<laughs> 向こうが先に俺らをコケにしたんですよ。裁判の後、頭と何かやりとりは？
新谷がよく電話で話してるけどな。一緒に飲んだり仲良くやってるよ。
へえ。
에, 신탄이 많다.
さあどうぞ服部さん、狭い事務所ですが。
얘 또 여기서 만나네.
わかってます。何度も来たことありますから。
기자.
ね、八神さん。
忘れてた。あ、今、新谷が取材受けててよ。
<laughs> 사상 최악의 조합이다.
ねえ、八神は ここにいな いものとしてくださいよ。
진짜 그냥 외모만 봐도 사상 최악이다 진짜.
でないと、 お宅の読 者に、こないだ俺が勝ち取っ た無罪ま で怪しいと思わ れる。
얘는 변호사가 아니고 양아치 같아. <laughs> 야쿠자도 아니야, 양아치 같아. 생긴 게.
いやいや、新谷先生は大丈夫ですよ。私もしっかり傍聴していました し。
근데 아까 재판할 때는 확실히 변호사 같긴 했었어.
帰りま す。俺はお邪魔みたいなんで。
잘하더라.
この間の裁判、八神さんもご活躍だったんでしょう。ぜひ新谷先生とツーショットで一枚。
お茶をどうぞ。
<laughs> 매력 있다니까, 이 여자.
これはこれは。わざわざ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白崎先生。
그리고 괜히 은둔의 고수 같아. 아우, 눈빛이, 아우, 그냥. 자, 의뢰인 만나야 돼. 탐정 선물 소설? 오케이, 갑시다. 의뢰인 만나러. 자. 깜짝이야. 아, 밖에서 기다리고 계세요. 안에 들어가서 계시지. 응? 아, 문이 잠겨있나?
はい。
근데 나는 젊은 여성, 젊으신 분이신 줄 알았는데, 나이가 좀 있으시네? 타이의 거리에서 커피숍을 운영하고 계시네. 그러니까 바람 피운다 의심은 어떤 다른 거 있을 수도 있잖아.
うーん。
한두 번이 아니었다고? 야, 이런 거 해주고 8만 엔 받으면은 진짜, 야, 일할 맛 나겠다. 어?
이거 80만원? 맞나? 자, 커피숍이죠. 커피숍. 커피숍으로. 타카에이치인가? 타키에이치인가 그쪽이라고 그랬죠. 오케이, 커피. 이제 미행하겠죠? 분명히 미행할 거야. 나온다. 연출 좋아. 연출 마음에 들어. 자, 미행 개시. 오호호호, 딱 숨으니까 딱 쳐다보는 거 봐라. 이제 난이도가 조금씩 올라갈 것 같아, 이제 미행하는 것도. 안 걸렸어, 안 걸렸어. <laughs> 아씨. 눈치가 귀신이네. 숨어, 숨어, 숨어. 또 들어오죠. 깜짝이야, 씨. 천천히 가야겠는데? 아이씨, 숨을 데가 별로 안 나와. 여기 하나 있고. 진짜 여자 만나는 거야?
はあ。お。
아렌 카카? 아렌, 아카렌가? 된다는 소리 아니야, 이거? 미행도 해야 되지. 사진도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딱, 사이즈 딱 나와. 아니, 어디, 어디. 줌인 해가지고, 여기 사이즈.
今だ。
그치? 된 거야? 오케이, 오케이.
풀라운드. <laughs> 풀라운드는 뭐야? 시간으로 결정하나? 풀라운드도? <laughs> 이제 여자 미행하는 거야? 아이고. 남편의 불륜 상대. 야, L1 L2 길게 누르고 있는데 뭐 고정은 안 되는데 이거? 뭐 고정이야 이게. 깜짝이야 씨. 가자. 자, 이런 데는 오히려 숨기가 편하지. 아까처럼 큰데, 막 거리 큰 길에 막 아무것도 숨을 데도 없는데 거기 이런 데가 빡세요. 자, 갑시다. 이렇게 간판 큰 거 하나 있고, 옆에도 있고. 여기 아까 거기잖아. 그 가게 앞에. 어? 그 할아버지 가게 앞에 아니야, 여기? 응. 뭐지? 3층? 그 위,
え？
스낵바 가창조.
八神さん。
<laughs> 맞아. 이런 일 한 번 충분하지. 또 그런 거 좀 그렇지. 알겠습니다. 야, 이씨, 이렇게 의뢰하고 일하다 보면 떼부자 될 것 같은데? 뭐야, 이건 또.
キムさん？
아, 김상?
八神さん。
<laughs> 한국 사람인가?
どうしたのそんなに慌てて。
김상?
待てこら！
わ、来た。すみません、私行きます。
아우, 그냥 싸움이 잦아들지 않구만, 그냥.
もう逃げらんね えぞ。
お前ら、何を。
おう、ようやく捕まえたか。葛西さん。
あ、あなた、しつこいよ。あの子、うちの従業員です。渡しません。
아우.
わからねえやつだな。あんな上玉、焼肉屋で働かせといたらもったいねえだろ。
あなたには関係ありませ ん。
무슨 여자애를 데리고 가려고 그러나 보네.
なあ、キムさん。外国人のあんたは知らねえかもしれねえが、日本にはこういうことわざがあんだ。宝は持ち去れ。
え？持ち去れ？
宝の持ち腐れだろ。
え？
ふん。宝は持ち去れって。強盗か。まあ、あんたの場合、あながち間違ってなさそうだけど。
なんだてめえ、外野は引っ込んでる。
俺はその人の知り合いでさ、目の前で 殴られてんのに見過ごすわけにはいかないんだよ。
김상인가 보니까 한국 사람이네. 외국인이라고 얘기했었잖아요, 아까. 한국 사람인 것 같아.
八 神さん。
お兄さん、お勉強は得意なようだが、京浜同盟の葛西玄太様に喧嘩を売るって、社会勉強 がなってねえな。
개인인 동맹?
今からてめえの無知さを俺が思い知らせてやるよ。優等生野郎。
개인인 동맹 간부. 봐라. 오래. 아이고, 아이고. 야, 근데 이거 이상한 데니까? 봐봐.
빠세. 아. 아. 너 저로 가 있고, 너부터. 빠세. 아. 너 일로와. 아. 둘. 피하고. 우리야. 아. 빠세. 이씨. 이거 웃긴 새끼네, 이거. 끝. <laughs>